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지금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근데 이전처럼 여기 저점 지켜지면 어? 바닥 방어? 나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가능하기 위해선 몇몇 조건이 필요한데 그게 마냥 나쁘지만은 않아 보인단 말이죠. 제가 보는 시선을 공유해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코오롱은 어떤 것 때문에 계속 반응하고 있는 거죠? 모회사인 코오롱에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백 퍼센트 자회사로 만들려고 한다라는 부분, 주식 교환이 예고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이에 대한 테마 때문에 급등을 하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정이 이전부터 진행됐다 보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마무리 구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정확히 언제 한다? 십오 일 매매 거래 정지가 되고요. 십칠 일 날 주식 교환을 거칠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무리까지 대략 일주일 정도 남은 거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일월 칠일 날 상장 폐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네, 일단 완전히 테마가 끝나기까지는 좀 볼만한 가치가 있는 구간이 있다. 여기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코오롱부터 해가지고 계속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특히나 얘가 높은 가격을 유지하게 된다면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에 맞춰가지고 바닥 딛고 어느 정도는 횡보하는 식으로 해서 약간이나마 머리가 틀리는 요거 보여지게 되지 않을까, 당장 이렇게 생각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수급이 어떤지를 보면은, 자, 어제랑 그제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외국인 다시 달라붙고 있죠. 그러면 이쪽에서 수급을 더해주면 그 다음엔 어떤 일이 보여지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그럼 당연히 이들은 싼 가격에 모아가려고 한다 보여지기 때문에 바닥 딛고 마지막까지 변동을 보여줄 가능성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일 순위로 봐야 되는 건 뭐다? 일단 남은 시간 동안 수급이 괜찮다면은 일단 바닥 잡힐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그때 라인을 어떻게 봐야 된다? 일 차적으로 백이십일 선 여기를 지지를 하면요. 그 다음은 이십일 선 돌파 시도하면은 여기서 성공했을 때 약간이나마 더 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면 따라가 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갔을 때 어디를 저항 라인으로 봐야 된다? 육십일 선 또 한 번 맞고 떨어지게 된다면 그럼 여기가 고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진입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위에서 버티는 게 성공한다면 볼린저 상단까지 한 번 더 시도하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백이십일 선 이탈하면 어떻게 된다? 이백사십일 선까지 그대로 무너지게 될 거거든요. 그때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육십일 선을 돌파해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굳이 그걸 봐야 될 필요가 있나? 여기를 약간의 마지노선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회사라고 볼 수 있는 코오롱의 주가가 괜찮다라고 하면은 아직도 멤버십 가입할까 말까 고민만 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제가 소개드리는 종목들이 뭐 모든 게 다 급등을 했다라는 건 아니지만 작게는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종목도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고, 최근에 소개드린 종목 수급 더 들어오며 터지기 직전에 활화산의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십일월 십사일에 소개드린 에스티아이 이만 삼천구백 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디까지 갔다? 삼만 원 넘기기까지 했어요. 늦으면 늦을수록 이런 거를 계속해서 놓치기만 하게 되는 거니까 이제는 망설임보단 실행으로 옮기셨으면 좋겠고요. 방법은 구독 옆에 가입하기 있으니 딱 눌러서 진행하신 다음 저랑 같이 좋은 시장 최대한의 좋은 종목을 끌고 오는 걸 집중해 나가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런 차트적인 부분 없이 얘로 인해서 올라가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변수, 근데 그 중에서도 좋은 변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맞춰가보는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글로 쓰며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지금 변동성의 마무리 단계에 돌입해 있는 상황인데 이 거래정지 상장 폐지 전에 쭉쭉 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게 된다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여기에서 수급적으로 외국인 좋고 지지라인 백이십일 선 지켜지게 된다면 마지막엔 한 걸음 정도 더 해봐도 될 것 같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일 차 저항을 육십 일로 보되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십일 선도 같이 이미 돌파한 상황이기에 볼린저 상단 노려보면 되고요. 이 위에서 버티게 되면 한동안은 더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러한 저항을 돌파해서 가다가 이탈하면 거기가 고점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는 비중 조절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여 모빌리티 그룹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